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체력시험장 가서 팔굽혀펴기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시험에서 무조건 파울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모티브 체력학원입니다. 경찰 체력시험 팔굽혀펴기는 일 분 동안 얼마만큼 많이 움직이냐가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전에 얼마만큼 정확한 자세로 일 분을 이어가느냐, 이게 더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대부분 수험생분들은 그런 것들은 무시한 채 그냥 일 분 동안 많이만 하면 된다는 생각에 빠르게 움직이면서 동작이 무너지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상태에서 체력시험장에 가게 되면 당연히 파울을 먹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경찰 체력시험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파울 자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팔꿈치가 제대로 펴지지 않는 동작이에요. 빠르게만 움직이려고 하면서 내가 팔꿈치를 제대로 펴지 않는 분들이 있는데, 체력시험 감독관은 옆에서만 동작을 체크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도 동작을 체크하고 뒤에서도 동작을 체크하기 때문에 팔꿈치가 정확하게 펴지는지 펴지지 않는지에 대해서 보다 엄격하게 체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평소 연습하실 때 팔꿈치를 정확하게 피는 느낌에 대해서 확실하게 인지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허리 처짐이에요. 팔굽혀펴기를 하다 보면 코어의 근육이 약하신 분들이나 내가 그냥 빨리만 움직이려고 하시는 분들이 허리 처짐 동작이 확실히 심한데, 허리가 처진 상태에서 팔굽혀펴기를 하면 아무리 팔꿈치를 제대로 핀다고 한들 감독관이 허리 드세요, 엉덩이 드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계속 피드백을 주고 그걸로 노카운트를 주기 때문에 팔굽혀펴기를 할 때 내 몸통을 정확하게 잡아놓고 연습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은 시선을 정면을 보고 팔굽혀펴기를 하시는 분들이에요. 체력 시험장은 벽에서 오 센티미터 또는 십 센티미터의 각목을 두고 그 거리에서 팔굽혀펴기를 하기 때문에 내가 자세를 잡는 위치가 부정확하다면 벽에 머리가 닿는 상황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때 벽에 머리가 닿는다고 고개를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고개를 들고 팔굽혀펴기를 하면 감독관이 고개를 내리라고 하면서 자꾸 체크를 하고 예, 푸시를 하게 될 텐데, 그런 동작들이 나오지 않으려면 평소 연습하실 때 벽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 놓으시고 내가 어디 위치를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숙지하시고 그 자세에서 연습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가 체력시험에서 가장 많이 파울이 나오는 자세예요. 체력시험은 필기시험이 붙고 그 다음 체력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평소 연습하실 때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연습하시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커요. 그래서 평소 연습하실 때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느낌보다 확실한 동작으로 연습을 하셔야 감독관이 아무리 푸시를 해도 자기 페이스를 이어서 편하게 시험장을 치를 수 있는데, 대부분 그냥 빠르게만 움직이면서 내 동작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시험장을 가게 되면 감독관의 조그만 푸시에도 내 리듬이 흐트러지거나 동작들이 바뀌면서 개수가 낮아지는 경우들이 되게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아직은 여유가 있기 때문에 평소 연습하실 때 너무 조급하게 빠르게만 움직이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움직이면서 내 동작들 체크하시고 이게 정확한 동작인지 아닌지 그런 것들을 배우시면서 연습하시면 체력시험에서 여러분들 파울 없이 그리고 카운트 없이 정확하게 센서 찍고 고득점 받을 수 있으니까 지금 알려드린 파울 동작 세 개 유의하셔서 연습하셔서 여러분들 체력시험에서 좋은 결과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도 수험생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